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서구 검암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오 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이제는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예, 마지막 한 세대만이 남아 있고요. 서울 진출입 하시는 분들, 예, 공항철도 이용하시는 분들, 예, 추천드리고 싶네요. 검암역이 근 인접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예, 공항철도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도 빌라치고는 주차장은 정말 깔끔하게 준비가 됩니다. 예, 주차장은 그냥 일렬 주차로 편안하게 준비가 돼 있어서, 어, 그래도, 예, 겹주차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다 필로티로 일렬 주차로 준비돼 있어서 주차는 막 깔끔하게 뭐 싸우지 않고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마지막 한 세대 어떤 집인지 제가 영상 한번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어, 분양이 다 완료가 됐고요. 이제는 딱 한 세대, 예, 오 층 꼭대기입니다. 오백일 호로 준비가 돼 있고요. 마지막 한 세대. 예, 그리고, 어, 여기는 한 층에 세 세대, 엘리베이터 당연히 있습니다. 오 층이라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이고요. 신발장이 두 칸 두 칸으로 준비가 되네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신발장 두 칸, 예, 이런 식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여기 폭이 그렇게 좀 넓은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쪽도, 예, 두 칸으로 양옆으로 두 칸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산꽂이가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앉아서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게끔 벤치 스타일입니다. 예, 벤치 스타일로 준비되어 있어서 편하게 어린 자녀분들 신발 신고, 뭐 여성분들 부츠 신거나, 예, 노약자분들 편안하게 연세 드신 분들도 신발 편하게 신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벽면도 보시면요, 페인트 도장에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여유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요 공간에 전신 거울 같은 거 하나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하부 띄움 시공은 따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전실이 길어서 편하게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중문은 양개형 도어입니다. 화이트 톤으로 양쪽에서 다 열릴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네, 밀고 들어갑니다. 자, 실내에 들어오면은 바닥은 헤링본 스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빗살무늬죠. 네, 빗살무늬 헤링본 스타일. 들어오게 되면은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테라스가 있습니다. 예, 꼭대기이기 때문에 테라스 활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꼭대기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먼저 거실. 그렇게 집은 큰 집은 아닙니다. 예, 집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어서 거실이 좀 좁네요. 자, 거실은 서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 층 건물 중에 오 층이기 때문에 근처에는 네, 높은 건물이 없습니다. 그냥 뻥 뚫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거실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열 교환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 장치입니다. 공기청정기 아니에요. 어, 집 인테리어는 굉장히 깔끔합니다. 예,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아트월은 대형 포세린 타일, 그리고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는 wainscoting으로 한 삼, 사인 소파 정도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거실 폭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다. 거실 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거실 폭은 삼천백입니다. 예, 삼천백. 그렇게 넓진 않아요, 거실 폭이. 그래서 여기는 인원수가 그렇게 많은 분들보다는 인원수 좀 적으신 분들, 그리고 탑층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그래도 주방은 십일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근데 아일랜드 식탁이 좀 높아요. 그래서 높은 의자를 조금 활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천장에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기본 옵션으로는 강파 오븐이 들어갑니다. 예, 하부장으로 강파 오븐이 들어가고요. 좀 불편하시겠지만 밥솥은 상판 위에다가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밥솥 자리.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한 칸, 그리고 여기 냉장고를 넣어 놓으실 수 있게끔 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니, 냉장고를 놓는 자리를 왜 문으로 시공을 해놨냐? 어, 냉장고를 한 칸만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은 냉장고 쓰시고요. 요 공간은 팬트리 공간으로 쓰시고요. 어, 우리 집은 냉장고를 두 개를 쓰는데, 그럼 냉장고를 두 개를 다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거 문 그냥 떼시면은 편하게 쓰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냉장고 자리는 두 칸이 준비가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주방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 거실 일체형입니다. 저희는 안방부터, 안방 위치가 입구 들어오면은 바로 안방이에요. 예, 안방부터 한번 보시면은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여기는 각 방마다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각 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가고요.
자, 안방 구조를 보시면은 그냥 침대만 놓으세요. 왜냐? 안쪽에 화장대 공간이 준비가 돼 있고요. 또 요 반대편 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방은 편안하게 침대만, 아, 이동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침대만 안방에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화장대는 이쪽으로, 그리고 반대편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네, 안방 침대만 놓으실 수 있는 안방 사이즈가 자, 삼천백에 안방 사이즈는 삼천백에 삼천백 사이즈입니다. 그냥 무난하게 침대만 딱 놓으실 수 있는 사이즈 삼천백 사이즈로 안방이 정사각형으로 준비되어 있고 안쪽에 화장대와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는 부부욕실. 자, 부부욕실 한번 보시면은 부부욕실도 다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기랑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코너 선반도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어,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이 시공이 되어 있네요. 무난하게 생활 가능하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 부부 욕실 샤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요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이제 거실 양옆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에도 에어컨 들어갑니다. 예, 두 번째 방에도 에어컨 방마다 다 들어가고요. 방 사이즈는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예, 집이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그냥 간단하게, 예, 삼 종 가구 들어가실 수 있는 사이즈로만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도 정확하게 측정을 해보면은 자, 이천구백, 그래도 안쪽으로는 깊숙하게 들어오는데 폭이, 예, 폭이 이천삼백입니다. 어, 요 정도면은 삼 종 가구는 들어가는데 살짝 조금 빡빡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네요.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어, 방마다 에어컨이 들어가서 굉장히 생활하시기는 정말 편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방마다 들어갑니다. 세 번째 방도 보시면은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고요. 여기가 이제 세탁실 사용하셔야 됩니다. 베란다가 이쪽으로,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방 사이즈는 조금 많이 작아집니다. 자, 안쪽에 베란다부터 보시면은 보일러실 이쪽 수도 배관 준비되어 있고 세탁기 건조기만 딱 놓으실 수 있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무난하게, 예, 활용 가능하실 걸로 예상이 되고요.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방 사이즈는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예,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하죠. 자, 여기도 정확하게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자, 방 사이즈 이천이백. 아, 폭이 많이 작긴 합니다. 이천이백에 어, 이천육백 사이즈, 이천이백에 이천육백 사이즈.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예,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어, 여기 가구 배치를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방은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요 복도 옆쪽으로, 예, 거실 옆쪽이죠. 그러니까 들어와서 바로긴 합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큰 편은 아니어서, 자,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하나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어, 편안하게 바닥 청소하실 수 있게끔 욕실마다 스프레이건이 시공이 되어 있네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테라스. 자, 테라스는 주방 옆으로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오 층 건물 중에 오 층입니다. 예, 오 층 꼭대기 테라스예요. 자, 보시게 되면은, 네, 요렇게, 예, 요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전기시설, 콘센트와 수도시설까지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근처에 뭐 높은 건물이 없어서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뻥 뚫린 view를 느끼실 수가 있고요. 어, 테라스 사이즈도 생각보다 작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테라스가 오 층에 있기 때문에, 예, 오 층 테라스 활용하시기에도 정말 좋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이렇게 테이블 같은 거 하나 놓으시고 간단하게 차 한 잔의 여유 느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작지 않아요? 예, 테라스 생각보다 작은 편은 아닙니다. 뻥 뚫려 있는 view도 느끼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마지막 한 세대 꼭 주인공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